안녕하세요. 저는 유노박사입니다. 여러분, 요즘 핫한 두바이 초콜릿 먹어보셨나요? 저는 오늘 어렵게 두바이 초콜릿 이 세 개를 구해왔습니다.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 박스를 보니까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이라고 써있고, 써있네요. 박스를 열어볼게요. 오, 열어보니까 꼭 오에스 미니같이 생겼네요. 그럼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. 음, 되게 달달하고 바삭하면서 피스타치오 맛도 나, 살짝 나요. 이 가운데 부분이 연두색인데 이 부분에 피스타치오 맛이랑 바삭한 막대과자 같은 게 들어있어서 신기하네요. 처음 느껴보는 맛인데 맛있어요. 여러분도 한번 이 두바이 초콜릿 맛있게 드셔보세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